한정된 자원인 토지에 대한 투기로 말미암은 사회적 불평등 심화 문제를 해소해야 합니다.
자기가 노력한 대가를 받는 건 이해가 가지만 이건 국가 공무원이라는 사람들이 나라에 폐를 끼치는 거 아니에요. 나라에서 관리를 해가지고 그 공무원들 그 줄여야 돼.
물론 불법으로 한 사람들은 정부에서 규제를 할 필요가 있는데 열심히 정당하게 자기 돈을 벌고 한 사람들한테 그렇게 정부가 이렇게 규제를 엄격하게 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이렇게 개입을 하는 건 너무 재산권을 과도하게 침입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사태는 좀 너무 심하긴 하죠. 그래서 어느 정도는 나라에서 관리를 하는 게 낫지 않나. 집은 없는 사람은 없는데 이게 너무 돈 목적으로 계속 너무 많아지니까 이런 건 나라에서 관리를 해야 된다고.
이슈K 시간입니다. LH 사태를 계기로 부동산, 토지 공공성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1990년대 무산됐던 토지공개념 3법을 재입법화하자는 얘기도 나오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엄수원 전주대 부동산 국토정보학과 교수 홍민호 변호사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시죠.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홍 변호사님, 그 토지 공개념 뜻부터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일단 이 토지 공개념은 이제 토지가 공공의 것이다라는 개념에서 출발을 하는 것인데요. 토지의 개인적 소유권은 인정은 하되 그 이용은 이제 공공복지에 적합하게 사용을 하도록 국가가 주도하자라는 것이고, 또 지금처럼 뭐 이런 LH 사태 같은 것들이 있었을 때에는 이제 국가가 시장에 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좀 잘못된 것을 시정하고 또 개선하는 쪽으로 하자라는 것이고, 또 이 근거가 이제 헌법 122조에는 그 균형 있는 발전을 위해서 국가가 국토의 효율적으로 관리를 하기 위해 국민에게 이제 어떤 의무와 권리를 부과할 수 있다, 제한할 수 있다라는 것에서 그 근거가 있습니다.
네. 네. 교수님, 그런데 이제 그 LH 사태를 계기로 정치권에서는 부동산 투기 문제를 뿌리 뽑기 위해 토지공개념 3법 이것을 거론하고 있는데 학계에서는 이런 주장 좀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 토지 공개념이 지금 뭐 우리 말씀하신 것처럼 이 토지는 우리가 일반적인 그 상품이 아니라 어떤 그 토지는 이 일반적인 상품은 필요하면은 공급이 바로바로 일어나지만 토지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좀 다른 특성이 있다. 그래서 사적인 어떤 재화로서의 특성도 있지만은 공적인 재화로서의 성격도 가지고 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토지를 운용하는데 적용을 하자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런 토지 철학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네.
우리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토지 공개념 이 3법은 우리 1989년도에 부동산 가격이 한참 치솟고 그때 당시 주택이 모질라고 했을 때 도입됐던 제도입니다.
예. 예.
현재는 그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택지 소유 상한제, 토지 초과 이득세, 그리고 개발 부담금제 세 가지가 있는데 개발 부담금제는 지금도 존속돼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건 존속이 되고 있고요.
네. 개발 부담금제가 개발이익 환수법 말씀하시는 거죠?
네, 개발이익 환수법에 의해서 개발 부담금제가 지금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그거는. 그리고 이제 택지 소유 상한제랑 토지 초과 이득세, 요거는 이제 폐지가 됐는데요.
네.
그 폐지된 이유가 이제 위헌 판결이 났었는데 그 이유는 예를 들어 가지고 토지 초과 이득세다라고 하면은 주변이 개발이 되는 거예요. 나는 내가 토지를 소유하고 있었는데 주변이 개발돼서 내 땅의 가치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나는 아무런 행위를 하지 않았는데 땅 가치가 오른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나의 노력이 전혀 투입이 안 됐기 때문에 불로소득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일정 부분 환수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그 부분이 왜 위헌 소지가 있었는가 하면은 이게 실현되지 않은 이익이다라고 하는 거죠.
네, 네. 예.
아직 실현되지 않은 이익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과세를 했을 경우에 나중에 지가가 하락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그럼 환급을 해줄 거냐 하는 문제가 제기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아까 헌법 122조를 말씀하셨는데 거기에서 제시하는 우리 토지공개념의 그 가치를 담고 있는데 거기에는 국토의 이용과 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취지에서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가 상승 부분에 대한 어떤 이런 부분은 약간 약한 거죠. 그래서 그 부분, 그런 부분들 때문에 위헌 소지가 있었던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예. 그렇다면 그때 당시에는 위헌이었지만 만약에 토지공개념 3법이 있었다면, 그러니까 그대로 위헌 판결을 받지 않고 있었다면 부동산 투기 막을 수 있을까요? 교수님은 어떻게 보세요?
네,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토지 초과 이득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아무런 행위도 하지 않았는데 주변에 개발이 일어나서 토지 가치가 상승했을 때 이 토지 소유자가 내는 그러한 과세고요.
네.
그 다음에 그 개발 부담금제 현재 존속하고 있는 거 이것은 내가 개발을 해가지고 땅의 가치가 오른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지가 상승분에 대해서 일정 부분을 내자. 그러니까 사업 시행자가 내는 그런 과세입니다.
네.
그래서 나의 행위에 의해서 지가가 올랐든 부동산 가격이 올랐든 타인의 노력에 의해서 주변의 공공개발로 인해서 지가가 올랐든지 간에 일정 부분 과세를 하는 그러한 제도이기 때문에 투기를 조금 더 조금 제어할 수 있는 그런 근거는 마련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은 됩니다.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위헌 소지가 계속해서 논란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예. 네. 네. 변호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은 방지를 할 수 있었을 것이다라고는 좀 생각은 하는데요.
네.
일단 부동산 문제의 가장 큰 문제점은 결국에는 이 부동산을 거주의 목적이 아닌 재산 증식의 수단으로 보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되거든요.
예.
결국 법은 사람에 가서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먼저 어떤 제도가 있다 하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내가 목적을 가지고 있다면 그거를 벗어날 수 있는 편법이나 불법적인 요소를 분명히 찾을 수밖에 없고, 뭐 1989년에 그 법이 제정이 돼서 그게 계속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뭐 잠깐 몇 년 정도는 뭐 그 제도가 효력을 발휘했겠지만 그 이후에는 분명히 다른 어떤 투기나 사기 방법들이 좀 분명히 드러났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고, 저는 지금 이 LH 뭐 사태 이후로 지금 토지공개념 3법이 부활한다는 것 자체는 뭐 찬성을 하지만은 지금 시대가 벌써 30년이 지났습니다.
네. 네.
그 투기 세력들의 그런 사기 방식이나 투기 방식이 너무 달라졌기 때문에 지금 시대에 맞게 좀 법이 좀 많이 좀 달라져서 새로운 입법적 시각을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제 좀 여당을 중심으로 헌법에 토지 공개념을 명시하자는 개헌 요구도 있어요. 이건 좀 개헌 필요하다고 보세요? 어떠세요?
토지 공개념을 지금 일단 122조에 있는데 이거 이외에도 특별히 원포인트로 지금 개헌을 해야 되느냐라는 좀 문제가 있죠.
예.
지금 저는 이걸 좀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인데요. 그 이유는 지금 헌법 제122조가 이제 있는데 이 122조는 국가가 효율적 이용을 위해서 어느 정도의 제한이나 관리를 할 수 있다라는 표현에 그치고 있고, 이거는 결국엔 좀 간접적 또는 해석적으로 국가가 개입을 토지 공개념을 좀 드러낼 수 있다라는 좀 일단 간접적 해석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좀 더 명확하게 토지 공개념을 좀 헌법에 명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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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은 개헌 좀 어떻게 보세요?
네. 개헌이라는 것이 이제 우리나라 국가의 기본 가장 상위법인 헌법을 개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아까 122조 언급이 나왔습니다만은 국토의 효율적이고 균형 있는 이용 개발 보존을 위해서 이제 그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해서 제한과 의무를 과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이것을 해석하기에 따라서는 아까 말씀드린 그 우리가 지금 작금의 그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은 이 지가 상승 부분에 대한 어떤 그 가파르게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 투기라든지 이런 행위가 일어나다 보니까 지금 이 문제가 다시 불거졌는데요.
예.
근데 그 아까 그 위헌 소지 때문에 그 토지공개념 3법이 폐지됐었던 그런 사례처럼 그 위헌 소지를 차제에 조금 이렇게 제거할 수 있도록 그러한 내용들을 그러니까 지가 상승 분에 대한 부분을 환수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좀 더 명시적으로 좀 담자라는 그런 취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좀 한편으로 또 개헌 말고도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현행 부동산 관련법을 좀 고치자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거 좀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고 토지 공개념의 개념이 약간 폭넓은 개념입니다.
예.
근데 지금 투기를 근절하는 측면에서만 그 좀 범위를 좁혀서 본다면은 이 투기 근절, 투기가 왜 일어나느냐 하면은 그 이제 가치가 상승하면서 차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투기가 일어나잖아요. 그럼 가치가 상승한다는 얘기는 어느 부분에서 상승을 하는 것이냐 보면은 좀 들여다보면은 이제 부동산이라는 것이 토지 부분하고 건축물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건축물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노후화되니까 이 부분은 감가상각이 일어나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왜 올라가느냐 하는 거죠. 그것은 토지 부분이 가치가 상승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 토지 부분에 있어서 가치 상승 부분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거를 민간이 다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공공도 어느 정도 쉐어를 할 거냐, 뭐 이런 측면에서 다양한 각도에서 담을 수가 있겠죠.
네.
법을 다룬다면은. 예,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그거를 어떤 의미에서는 토지 가치 공유제 뭐 이런 개념으로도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방향에서 뭔가 법안을 만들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예.
지금 말씀드린 거 조금 약간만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 토지의 공유 가치다라고 하면 토지의 소유권은 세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네.
사용 권한이 있고 우리가 사용을 하잖아요. 그다음에 그걸 처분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처분해서 나오는 수익을 향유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권한이 있는데 이 사용권, 처분권, 수익권을 전부 다 개인이 갖게 되면, 민간이 갖게 되면 토지 사유제가 되는 것이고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공공이 갖게 되면은 토지 공유제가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그것을 공공과 민간이 나누어 갖게 되면, 공유하게 되면은 토지 가치 공유제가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형태의 공개념 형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향에서 고민을 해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 네. 예. 예. 홍 변호사님 마지막으로 시간이 좀 없어서요.
네.
부동산 투기도 좀 뿌리 뽑고 사유재산권도 침해하지 않는 입법 있을까요?
네, 이번 LH 사태로 이제 부동산 투기 근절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매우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반대로 오히려 정부가 직접적이든 뭐 간접적이든 토지 개혁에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공공 참여형 이제 재건축, 재개발 등을 좀 늘려서 이제 무주택자들에게 우선 공급을 하는 정책을 좀 펼친 한편, 또 한편으로는 이제 시장 교란 행위에 대해서는 뭐 수익을 이제 환수한다던가 뭐 내부 고발 제도로 처벌을 한다던가 하는 쪽으로 좀 적극적으로 시장에 대응하는 방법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두 분 말씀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